굳이 극성스러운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 아이가 다니는 학교에 무슨 일이 있는지 알고 싶은 건 부모라면 당연한 마음일 텐데요. 그런 학부형의 가려운 속내를 시원하게 긁어주는 앱이 있습니다. 놀라운 건 이 앱의 개발자들인데요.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책도 신문도 모바일로 보는 아이티 세상. 이제는 학교에서 보내는 가정통신문도 모바일로 볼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의 학교 소식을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생생하게 받아볼 수 있는 유용한 앱이 개발됐기 때문인데요. 학교와 학생, 교사와 학부모의 거리를 좁혀주는 스마트한 소통 창구. 대한민국 교육 현장에 신패러다임을 가져온 모바일 가정통신문 애플리케이션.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합니다. 종이 없는 가정통신문을 개발한 곳은 서울시 광진구의 교육용 앱 전문 업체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종이 없는 가정통신문을 만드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종이 없는 가정통신문이 뭔가요?
종이 없는 가정통신문은 자녀들의 학교 소식을 학부모님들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어플리케이션을 말하는데요. 학교에서 보내지는 가정통신문 공지사항 그리고 문자 메시지를 학부모님들이 실시간 스마트폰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교육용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손안의 작은 세상. 터치 한 번으로 간편하게 공지사항과 알림장, 사진 같은 자녀의 학교 소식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는 교육용 애플리케이션. 최근 학교에서는 물론 학부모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렇게 빨리 오는 소식 덕에 좀 기대하는 효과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미리 자녀들이 집에 와서 전해지는 소식보다 먼저 부모님들이 알게 되면은 뭐 여러 가지로 준비할 수 있는 것도 미리미리 준비할 수도 있고, 또 놓쳐, 놓칠 수밖에 없던 그런 것들을 학교 소식들을 빨리 알 수도 있고요. 또한 요즘에 자녀들이 사실은 그 가정통신문이나 학교에서 보내주는 공지사항을 부모들한테 잘 전해주지 못하는 것을 미리 부모님들은 다 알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앱을 사용하고 있다는 학부모를 찾아가 봤습니다. 바쁜 워킹맘이다 보니 평소 아들의 학교 소식을 발빠르게 알지 못해서 속상했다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아들을 키우니까 아들 아이들은 그런 걸 잘 안 가져오거든요, 가정통신문을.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몰라요. 학교에서 뭐 이렇게 가정통신문을 선생님들이 갖다 주시면, 그러니까 나눠주시면 분명히 받기는 했는데 집까지 오지는 않거든요. 아니면 가방 안에서 꺼내지 않거나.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일일이 가방을 뒤져본다거나 아니면 물어본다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도 가끔 있거든요.
알림장이나 공지사항을 실시간 푸시 알림으로 받다 보니 과제나 준비물을 쉽게 챙길 수 있고 또 사진과 게시판을 통해서 아들의 학교 생활을 엿볼 수 있어 좋다는데요.
이제는 이제 그렇게 물어보지 않아도 되고 다른 엄마들한테 굳이 연락처를 알아서 확인하지 않아도 제가 이제 학교 사이트 들어가지 않아도 알 수 있으니까 뭐 새로운 가정통신문이 발행이 되면 항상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한테 알림이 오니까 제가 그때 확인하면 되니까 굳이 학교 스케줄을 따로 뽑아놓지 않아도 되니까 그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학교로 향했습니다. 모바일 가정통신문 앱 서비스를 도입한 뒤로 공지사항을 바로바로 전달할 수 있어서 시간과 자원 낭비를 줄이고 방학이나 휴일에도 중요한 전달사항을 알릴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하다는데요.
구독률도 뭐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저희 학교에서는 이 어플을 사용해서 가정통신문과 전체 공지사항을 보게 됨으로 해서 학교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것을 사진과 함께 굉장히 잘 전달되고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방과 후 학교라든지 학교 행사라든지 특히 방과 후에 좀 늦었거나 전달할 시간을 놓쳤을 때라도 언제 어디서나 쉽게 전달할 수 있고 학생들에게, 학생들도 전달받아서 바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바일 가정통신문 애플리케이션. 놀랍게도 이 앱을 개발한 주인공은 고등학생들입니다. 디자인부터 프로그래밍까지 전부 학생들의 손에서 탄생했는데요. 교육 현장의 주인공들이 개발한 덕분에 실제로 학교에서 활용도가 높을 수밖에요.
아, 저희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든 사람들이 지금 학생들이나 아니면 선생님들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하신 학부모님들이 어떤 것을 원하는지 잘 알아가지고 그 원하는 요구사항에 잘 맞춰서 딱 그 필요한 기능들만 넣어가지고 사용자들이 아주 큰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그게 저희 어플리케이션만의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지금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지만 지금 예비 개발자로 여기 지금 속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뭘, 무엇을 더 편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방향성을 이끌고 회의를 참여해서 어떤 것을 업데이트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함께 결정하고 있습니다.
이 앱을 실제로 사용하는 학생들이 곧 개발자다 보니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이나 개선점을 바로바로 업데이트한다는 것이 큰 강점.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서 늘 이렇게 서로 머리를 맞댄다고 합니다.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에서 교육이 꽤 크게 그 대두되고 있는데요. 저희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저희 나라에서 그 교육 플랫폼으로 발전되게 돼가지고 뭐 다른 교육 관련된 모든 것들을 저희 서비스를 통해서 할 수 있도록 발전을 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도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아이티 강국 대한민국의 주인공들. 앞으로도 생활에 꼭 필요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애플리케이션 개발로 세상을 또 한 번 놀라게 하길 기대합니다.
종이로 봤던 가정통신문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젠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됐는데요. 이 자리에 이 앱을 개발한 총괄팀장님을 모셔봤습니다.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화면을 통해서 앱을 먼저 만나봤는데 정말 말 그대로 신통방통한 것 같습니다. 이 앱의 성공 비결과 의미를 좀 직접 듣고 싶거든요.
네, 스마트 모바일 가정통신문 앱은 고등학교 아이티 창업 동아리반에서 학생과 교사가 함께 개발했습니다.
아, 네.
예, 처음부터 또 사업이나 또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재밌게 즐기면서 예, 만들게 되어졌습니다.
음.
이렇게 학생이 만든 앱을 학교와 부모, 학부모가 사용을 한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어, 학생과 교사가 함께 개발을 했다고 했는데 저는 이제 궁금한 게 학생들이 어떤 분야까지 개입을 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예, 교사들은 단순하게 아이디어만 제공을 했고요.
아,
나머지 그 A부터 Z까지 전 과정은 학생들이 참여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네. 어, 그러면 뭐 디자인이나 뭐 프로그래밍도 다 학생들이 한 건가요?
전체 다 학생들이 했습니다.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이 학생들이 톡톡 튀는 아이디어만 낸 줄 알았는데 그 반대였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정말 대단한데 학교를 기반으로 가정통신문과 문자메시지가 결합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는 기존에 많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앱이 기존의 에스엔에스와 좀 차별되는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기존 앱과 다른 점은 예, 학교에서 보내지는 에스엠에스 문자 메시지까지 앱으로 같이 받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 어, 그럼 뭐 기존 앱들이 조금 놓치는 세심한 부분들을 받아볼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아무리 좋은 앱도 사용자가 없다면 무용지물인데요. 이 앱을 이용하고 있는 사람들 어느 정도 되나요?
어, 현재 삼천 개 학교가 사용, 에, 가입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음.
총 가입자 수는 약 이십만 명이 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매일 사만 명 이상이 예, 접속해서 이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와, 정말 생각보다 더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이 가정통신문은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방 속에 굴러다니는 게 <laughs> 가정통신문인데 어, 학부모는 학부모대로 또 실시간으로 가정통신문과 공지사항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아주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학교도 역시 좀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많이 있겠네요.
그렇죠. 기존의 종이 가정통신문은 아, 전달이 잘 안 되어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만 학부모님들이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전달률도 굉장히 높고 또한 학교는 종이 외에 많은 부분들이 비용을 줄일 수가 있어서 아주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럼 지금 현재 이 앱이 뭐 가정통신문 공지사항 정도만 가는 건가요? 학생들이 사실 성적표 같은 거 <laughs> 일부러 숨기기도 하는데 부모들은 굉장히 궁금해하거든요.
예, 일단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현재 가정통신문하고 공지사항은 이제 메인으로 저희가 들어가지만은 또 긴급사항들이 발, 발생했을 때는 저희들이 그 앱을 통해서 문자 메시지를 예, 바로 전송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서 또한 앞으로 향후 저희들이 그 가정, 그 가정통신문 외에 뭐 성적 관리라든가 또한 이제 상벌제도 또한 학교와 학부모들이 필요한 그 회신 기능까지 저희가 이제 다 이제 그 개발이 완료돼서 이제 곧 업그레이드를 할 예정입니다.
네. 음. 네. 네. 어, 이 업그레이드 되는 걸 학부모들이 좀 알고 있나요?
아, 현재는 저희가 아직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이 발표가 나면 정말 학부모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개발한 학생들은 조금 당황스러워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학생들의 반응은?
어, 그래도 어떻든 학생들이 개발의 그 주체가 되다 보니까 학교에서 가장 필요하로 한 부분들만 정말 다 모아서 이렇게 개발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가장 적합한 그런 맞춤, 맞춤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서 큰 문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학부모들은 이제 자녀가 학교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 어떤 공지가 나는지 굉장히 궁금해하는데 이 앱이 개발되고 나서 굉장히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반응이 좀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앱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기능인데요.
음.
자녀들이 학교에서 어, 집으로 오기 전에 이미 학부모님들이 먼저 그 소식을 다 받아볼 수 있어서 예, 혹시 그 자녀들이 전달되지 않는 부분까지도 미리 다 전달을 받을 수 있고 미리 또 준비물까지도 어, 상세하게 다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어, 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큰 인기에 힘입어서 지금 현재 전국적인 서비스까지 이뤄진 상태인데요. 앞으로 더 큰 목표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학부모들이 중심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것이 예, 사업의 핵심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향후 선생님들과 학생들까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교육의 장, 그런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저희들의 최종 목표입니다.
음. 아, 네. 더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요, 학생들의 입장에서 뭐 학교와 학부모를 잇는 유용한 기술 많이 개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